아인슈타인은 죽음의 장면이 우리랑 너무 비슷해요. 왜냐하면 76세 때 병을 앓았는데 그 상황에서도 아인슈타인은 그 자기를 이제 문안 오는 친지들하고 농담을 합니다. 그 유머, 그 유머만이 이제 우리를 구원한다 이런 표현까지도 썼어요. 그리고 마지막까지 방정식을 풀고 앰뷸런스로 이동할 때 그 자원봉사라는 프린스턴 대학의 경제학 박사랑 토론을 해요. 그 물리학에 대한.